안녕하세요. 인성교육 연수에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가정에서의 인성교육 이렇게 실천해주세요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연수는 인성교육의 필요성, 경기도교육청 인성교육 정책 안내, 가정에서의 인성교육 실천 방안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왜 인성교육이 필요할까요? 교과와 진로, 코딩, 논술교육 모두 중요합니다. 하지만 삶의 태도가 되는 인성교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기술의 발전에 따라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 역량으로서 인성 함양이 필수적인 시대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정보 등 서로의 연결성이 커지고 정보량이 급증하는 미래 사회에서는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 자신의 행복뿐만 아니라 타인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우리는 바른 인성을 갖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교사 학부모 정책 모니터단 설문조사 결과에서 볼 수 있듯 미래 사회에서 인성교육 강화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미래교육의 인재상은 인성과 역량을 갖춘 사람입니다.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인성이란 개인의 도덕적 선을 바탕으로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협력하고 책임지는 공동체성에 기반한 것입니다. 혼자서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짝과 함께 모둠으로, 분단으로, 학급으로 활동할 때 서로 소통하고 협력해내는 것입니다. 역량이란 불확실한 미래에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며 지식과 실천의 통합을 해내는 힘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의 세 가지 기조로 경기 인성교육 모델의 인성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율. 과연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잘하고 좋아하는지 등 자기 인식을 통한 주도적인 인성교육을 말합니다. 둘째, 균형. 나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우리의 균형 있는 행복을 이루는 인성교육을 말합니다. 셋째, 미래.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변화와 환경에 대해 유연하게 대응하는 인성교육을 말합니다. 인성교육하면 대부분의 학부모님께서 학창시절에 배워왔던 인성교육진흥법에 의거한 효도와 예절, 협동, 정직 등 8대 핵심 가치 덕목들을 떠올리실 텐데요. 경기도교육청에서는 경기인성교육 모델로 미래인재가 꼭 갖추어야 할 다차원적 인성을 크게 네 가지 범주로 나누었습니다. 예, 효, 정직, 감사, 정의, 지혜를 포함하는 도덕적 인성, 존중과 배려, 협력, 책임을 키워드로 공동체의식, 소통능력 등을 포함하는 공동체적 인성, 자기규제, 낙관주의, 회복 탄력성, 인내와 끈기, 용기를 포함하는 수행적 인성. 메타인지, 창의성과 신중함, 비판적 사고, 호기심을 포함하는 지적 인성입니다. 인성을 지식과 기능으로서 도덕적 가치 덕목에 국한하지 않고 직접 알아가고 더불어 실천하며 경험하는 교육을 통해 갖추도록 다차원적 인성으로 범주화한 것입니다. 사인성 범주는 상호보완 관계를 유지할 때 효과성과 실효성이 담보될 수 있습니다. 2024 경기 인성교육 구체적인 추진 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인성 친화적 학교 문화 조성입니다. 존중과 배려, 협력과 책임, 참여와 소통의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둘째는 기본 인성 함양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인성교육을 교육과정에 반영하여 모든 교육활동 속에서 활성화, 내실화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가정연계 인성교육 강화입니다. 인성교육은 학교에서 교사가 수업과 생활지도를 통해서 혼자서 교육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성교육은 반드시 가정과 연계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학생들이 삶의 경험과 실천, 맥락 속에서 바른 인성을 갖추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연수도 그런 의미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넷째는 인성교육 지원 체계 구축입니다. 인성교육이 효율적으로 운영되도록 경기도교육청이 체계적으로 지원해 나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학생들은 가장 큰 안정감을 느끼는 가정과 소속감을 느끼는 학교에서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공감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고 즐거운 가운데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학부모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와 어떻게 소통하고 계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어버이날을 맞이해 학교에서 자녀가 아버지께 문자를 보내고 아버지에게 받은 문자 내용입니다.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빈칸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정답은 본보기입니다. 인성교육은 부모인 내가 먼저 모범이 되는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휴대폰이 아닌 자녀의 눈을 바라보며 대화하고 계신가요? 휴대폰의 무분별한 사용은 인내와 만족지연을 견디지 못하는 태도가 습관이 되고 결국 수행적 인성인 자기 규제가 결여된 모습을 야기하게 됩니다. 부모님께서 먼저 본을 보여주십시오. 가정 연계 인성교육 실천 방안으로 가족 간의 밥상머리 교육과 가족놀이 문화, 슬기로운 부모의 역할, 사랑으로 대화하는 가정 모두를 포함합니다. 일주일에 몇 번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하는 요일과 횟수를 정하고 밥상머리에서 어른들께 수저를 놓아드리며 음식 준비를 돕는다거나 어른이 식사하시기 전에 기다리는 것, 식사할 때는 예의를 지켜 휴대폰을 보지 않고 대화하는 것, 식사 후 맛있게 잘 먹었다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작지만 아주 중요한 가족 간의 협력, 소통, 배려와 존중, 기다릴 줄 아는 절제와 감사 등 인성교육의 첫걸음입니다.
산책이나 등산을 통해 가족 공동체 의식을 기르고 부모와 대화하며 보드게임이나 메모리 게임을 통해 휴대폰이 아닌 다른 놀이 활동으로 가족 간의 친밀감을 높이는 것, 학교 생활과 교우 관계에 대해 예와 아니요가 아닌 구체적인 대화와 소통이 오고 가는 열린 질문으로 공감과 경청의 태도로 대화하는 것, 이 모든 것을 함께 함으로써 편안하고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이 가정 연계 인성교육의 실천입니다. 가정 연계 인성교육의 실천 방안에서 강조했듯이 부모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때로는 부모님의 진솔한 고백이 잔소리 대신 소소한 이야기가 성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터놓고 대화하는 것이 부부간의 대화가 곧 인성교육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의 공부와 학교생활, 진학 문제로 부부싸움을 했다면 이 상황을 듣고 보고 있는 아이는 자기 때문에 부모님이 싸우게 된 것에 죄책감을 느끼고 걱정과 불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이때 부모는 반드시 좋게 대화로 마무리하고 화해하는 모습을 보여야 아이는 갈등 상황이 생겨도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며 화해하는 과정을 배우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에서의 인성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경기도교육청은 여러 가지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인성교육 자료가 탑재된 누리집으로는 경기학부모 참여지원센터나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전국학부모지원센터 학부모 온누리 누리집에 웹진과 교육영상, 여러 가지 동영상 자료가 탑재되어 있으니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부모 배움의 부모 역량 강화를 위한 동영상 자료가 100여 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평생교육학습관은 학부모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온 오프라인으로 운영하고 있으니 주제에 맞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기도교육청 공식 유튜브 채널과 미리내 누리집에도 학부모를 위한 학교폭력 예방교육, 학부모를 위한 미디어 리터러시 등 인성교육 관련 동영상 자료가 있습니다. 인성교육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이나 자녀교육에 대해 알고 싶은 학부모님께서는 다음 사이트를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가장 중요한 스펙이 무엇일까요? 인성 리스펙. 인성 리스펙 기억하세요. 아직도 가정에서 인성교육이 어렵게 느껴지실까요? 오늘 돌아가셔서 먼저 반갑게 아이를 안아주시고 눈 맞추며 열린 질문으로 대화하며 칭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